삼 장. 형제님들, 내가 전에 여러분에게 말할 때 여러분을 영적인 사람들처럼 대할 수 없었고 육체적인 사람, 곧 그리스도 안에 있는 어린 아기들처럼 대하였습니다. 나는 여러분에게 젖을 먹이고 단단한 음식은 먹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여러분이 먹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도 여전히 여러분은 먹을 수 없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여전히 육체에 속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시기와 다툼이 있으니 여러분이 육체에 속한 사람이 아닙니까? 그리고 사람의 방식을 따라 행하는 것이 아닙니까? 어떤 사람은 나는 바울에게 속해 있다 라고 말하고 또 어떤 사람은 나는 아볼로에게 속해 있다 라고 말하니 여러분이 육체에 속한 사람이 아닙니까? 도대체 아볼로는 무엇이고 바울은 무엇입니까? 그들은 주님께서 그들 각자에게 주신 것에 따라서 일하는 사역자들이며 여러분은 그들을 통하여 믿게 되었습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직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뿐이십니다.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다 하나이지만 각각 자기의 수고에 따라 자기의 보상을 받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경작지이며 하나님의 건축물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나는 지혜로운 주 건축자로서 기초를 놓았고 다른 사람은 그 위에 건축합니다. 그러나 각 사람은 자기가 어떻게 건축하고 있는지 살펴보십시오. 왜냐하면 아무도 이미 놓인 기초, 곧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 다른 기초를 놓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누구든지 이 기초 위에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건축하면 그날에 각 사람의 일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날이 그 일을 밝혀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일이 불로 말미암아 드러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 불이 각 사람의 일이 어떠한 종류의 것인지를 검증해 줄 것입니다. 그 기초 위에 건축한 일이 남아있는 사람은 보상을 받을 것이고 그 일이 불타버린 사람은 손실을 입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 자신은 구원을 받지만 불을 통과하여 받는 것과 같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영께서 여러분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훼손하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훼손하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며 여러분은 바로 그 성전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자신을 속이지 마십시오. 여러분 가운데 누구든지 자기가 이 시대에서 지혜 있다고 생각한다면 어리석은 사람이 되십시오. 그러면 지혜로운 사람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의 지혜가 하나님께는 어리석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그분은 지혜로운 사람들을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신다네 라고 기록되어 있고, 또 주님은 지혜로운 사람들의 생각이 헛되다는 것을 아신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으로 삼지 마십시오. 모든 것이 다 여러분의 것입니다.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상이나 생명이나 죽음이나 현재의 것이나 장래의 것이나 모든 것이 다 여러분의 것이요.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오늘 큐티.
심고 물을 주고 자라게 하는 것은 모두 생명의 문제와 관계가 있습니다. 이것은 믿는 이들이 그리스도를 자라게 하는 하나님의 경작지라는 것을 가리킵니다. 그리스도의 사역자들은 심고 물을 줄 수 있을 뿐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자라게 하실 수 있으십니다. 고린도에 믿는 이들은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를 과대평가했고 자라게 하시는 분을 소홀히 여겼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그들의 생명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자라지 못했습니다. 헬라 철학의 지혜에 크게 영향을 받고 있던 고린도의 믿는 이들은 지나치게 지식을 주의하고 생명을 소홀히 여겼습니다. 이 장에서 바울의 의도는 바울 자신이 먹이는 이요, 심는 이이고 아볼로가 물 주는 이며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지적함으로써 고린도의 믿는 이들이 지식을 주의하지 않고 생명을 주의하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십오 절에서 심지어 바울은 자신이 그들의 영적인 아버지, 곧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을 통하여 그들을 낳은 사람이라고까지 말했습니다. 생명의 관점 또는 신성한 관점에서 보면 그들은 그리스도께서 자라시는 하나님의 경작지였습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생명의 문제로서 타고난 사람의 지혜에 영향을 받아 혼적이고 타고난 생명의 지배를 받는 이들이 완전히 놓친 문제였습니다. 생명의 성장에 관한 한 그리스도의 모든 사역자는 그들이 심는 이들이든지 물 주는 이들이든지 아무것도 아니고 하나님만 모든 것이십니다. 우리는 그들에게서 눈을 돌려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는 그리스도의 어떤 사역자를 다른 사역자보다 높이는 데서 발생하는 분열에서 구출됩니다. 아멘.